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매장들 중에 하나인 모던하우스의 제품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하면서 꽤 괜찮았다 하는 주방용품들을 몇 개만 추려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잡곡 용기인데요. 이 제품은 모던하우스에서 현재 세 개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희 집은 평소 물을 끓여 먹는 집이라 저는 이곳에 물에 넣는 곡물들을 일부 덜어서 보관하고 있는데 가격 대비 정말 사용하기에도 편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용기에 써있는 눈금에도 뚜껑 부분에도 눈금으로 부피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용물을 덜어낼 때 이 뚜껑을 이용해서 계량을 하기도 해요. 두 번째는 스윙채반. 이 제품은 아마 다이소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이 제품을 모던하우스에서 처음 보고 구매했었는데 이 제품 역시 주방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고요. 채반과 바구니가 이렇게 스윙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재료를 손질하거나 씻을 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정말 돌고 돌아 정착한 오일병인데요. 다양한 오일병들을 사용해 봤는데 그때마다 사용하기 불편하거나 세척이 번거로운 오일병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우선 사용을 하면서 옆으로 기름이 새는 일이 없어 좋았고요. 복잡하거나 미세한 틈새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세척하기에도 아주 용이하고 그래서 더 위생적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아래 부분이 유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감도 아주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오일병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그리고 저는 프라이팬도 모던하우스에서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프라이팬의 코팅제 성분이 유해한 제품이 많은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모던하우스에서 판매되는 프라이팬은 유해 성분이 없는 프라이팬을 취급하고 있어서 좀 더 믿고 구매를 할 수 있고 또 코팅력도 좋은 편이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더 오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가격은 사이즈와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른데 조금 저렴한 라인인 착한 프라이팬 코너도 있으니까 가격과 스타일 그리고 성능에 따라 체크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던하우스 하면 예쁜 그릇들이 참 많죠. 많은 그릇들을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요즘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접시 하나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 나눔 접시예요. 이렇게 소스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함께 들어있는 접시인데요. 소스를 넣는 이 부분이 그래도 깊이감이 있는 편이라 소스를 덜어놓기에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음식 따로 소스 따로 그릇을 여러 개 사용하지 않고 한 번에 한 접시에 해결이 되니까 아이들 간식이나 안주 등을 내놓을 때도 너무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솔직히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제품인데요. 바로 페스트리 돔이에요. 보통 케이크를 덮어둘 때 가장 딱인 제품이긴 한데 저희는 그렇게 케이크를 자주 먹는 집은 아니어서 평소에는 케이크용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간식류나 음식들이 남았을 때 사용하기도 하는데 뭐 우선 매장에 가보면 이렇게 예쁘게 전시가 되어 있어서 한 번쯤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느낌의 제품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모던하우스 하면 떠오르는 대표 제품 중 하나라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